김 씨는 아침에 일어나려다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았다. 지팡이 없이는 화장실에 가기도 어려웠고 혼자 밥을 차려 먹는 일도 버거워졌다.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이 서서히 진행되면서 일상생활이 점점 불가능해지고 있었다. 아버지, 이제 혼자 계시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 자식들은 고민에 빠졌다. 각자 직장 생활에 바쁘고 어린 자녀들도 돌봐야 했다. 24시간 간병인을 두자니 비용이 만만치 않았고 그렇다고 아버지를 방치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다. 이때 누군가 제안했다. 요양병원은 어때? 요즘 시설도 좋아지고 전문적으로 돌봐주잖아. 첫 인상은 늘 비슷하다. 가족들과 함께 처음 방문한 요양병원의 모습은 생각보다 깔끔했다. 로비에는 화사한 조명이 비치고 있었고 벽면에는 가족 같은 정성으로 모시겠습니다라는 따뜻한 문구가 적혀 있었다. 접수대에서는 단정한 복장의 직원이 친절한 미소로 맞이했다. 어르신 상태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상담실로 안내받은 가족들은 병원 관계자로부터 자세한 설명을 들었다. 1인실부터 4인실까지 다양한 병실이 있고 물리치료실과 재활치료실도 잘 갖춰져 있다고 했다. 간병인 대신 간호조무사들이 24시간 상주하며 환자들을 돌본다는 설명도 있었다. 의사 선생님도 매일 회진을 돌고 필요한 치료는 언제든 받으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걱정 마세요. 병실을 둘러보니 침대와 책상, 작은 냉장고까지 갖춰져 있었다. 복도는 깨끗했고 간호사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도 전문적으로 보였다. 가족들은 마음속으로 이 정도면 괜찮겠다는 안도감을 느꼈다. 하지만 화려한 외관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현실이 숨어 있었다. 요양병원의 수익 구조는 생각보다 단순했다. 환자가 많을수록 그리고 오래 머물수록 병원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지급하는 요양급여비는 환자 한 명당 하루에 일정 금액으로 책정되어 있다. 따라서 병원 입장에서는 가능한 한 많은 환자를 확보하고 오래 입원시키는 것이 경영상 유리했다. 한 명의 환자를 세심하게 돌보는 것보다는 침대 수와 입원 환자 수를 늘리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버렸다. 실제로 일부 요양병원들은 병상 가동률을 90% 이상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퇴원할 수 있는 환자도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며 붙잡아두거나 상태가 호전된 환자에게 집에 가면 위험하다며 불안감을 조성하기도 한다. 김씨 가족이 선택한 요양병원도 예외는 아니었다. 입원 첫 주는 비교적 괜찮았다. 간호조무사들이 자주 병실을 드나들며 아버지의 상태를 확인했고 물리치료도 규칙적으로 받을 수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달라졌다. 처음에는 하루에 3번씩 혈압과 혈당을 체크했는데 어느새 하루 한 번으로 줄어들었다. 물리치료사도 오늘은 환자가 많아서 내일 하조라며 치료를 미루는 일이 잦아졌다. 병원 관계자에게 문의하자 돌아온 답변은 의외였다. 어르신 상태가 안정되어서 관리 주기를 조정한 겁니다. 너무 자주 건드리면 오히려 피곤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이유가 있었다. 병원에 입원 환자가 늘어나면서 기존 환자들에 대한 관심이 줄어든 것이었다. 새로 들어온 환자들은 초기 적응을 위해 더 많은 케어가 필요했고 상대적으로 기존 환자들은 안전관리 명목으로 소홀히 다뤄지기 시작했다. 요양병원의 친절함에는 철저한 계산이 숨어 있었다. 가족이 방문하는 날이면 간병 수준이 눈에 띄게 달라졌다. 평소에는 하루 종일 같은 옷을 입고 있던 아버지가 깨끗한 병원복으로 갈아입혀져 있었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겨져 있었다. 오늘 아버지 컨디션이 좋아 보이시네요. 간호조무사의 밝은 인사와 함께 병실도 평소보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하지만 이런 거칠의 케어는 가족이 돌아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다. 실제로 한 요양병원에서 일했던 간호조무사의 증언에 따르면 가족 방문 예정일에는 특별히 신경을 쓰라는 지시가 내려온다고 했다. 환자의 외모를 단정하게 하고 병실을 깨끗이 정리하며 직원들도 평소보다 친절하게 응대하라는 것이었다. 이렇게 조성된 안심의 분위기는 가족들을 점점 안주하게 만들었다. 처음에는 이틀에 한 번씩 방문하던 가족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으로 방문 주기가 늘어났다. 병원에서 잘 돌봐주시는 것 같으니까 너무 자주 가서 번거롭게 하지 말자. 가족들의 이런 심리를 병원 측도 잘 알고 있었다. 적당한 안심을 주면서도 환자와 가족을 병원에 의존하게 만드는 것이 경영 전략의 핵심이었다. 결국 요양병원은 돌봄의 공간이라기보다는 환자 수를 채워야 하는 사업의 공간으로 변질되어 갔다. 겉으로는 환한 조명과 친절한 미소가 반기지만 그 뒤에는 숨겨진 불편한 진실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환자 한 명 한 명의 존엄과 인간다운 살보다는 병상 가동률과 수익성이 우선시되는 현실. 이것이 바로 많은 요양병원들이 감추고 있는 그림자의 정체였다.
요양병원 간호사실 벽에는 환자 현황판이 걸려 있다. 101호 김, 102호 박. 하지만 실제로는 그 이름들마저 의미를 잃는다. 두병동 15번 환자 혈압 체크, 세병동 7번 환자 기저귀 교체. 하루 종일 들리는 것은 숫자뿐이다. 한때는 누군가의 소중한 아버지였고 어머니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관리해야 할 케이스 넘버가 되어버린다. 이런 현실은 우연이 아니다. 요양병원의 운영 구조 자체가 환자를 개별적인 인간이 아닌 관리 대상으로 바라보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이다. 병원 경영진의 회의에서 오가는 대화를 들어보면 이를 확실히 알 수 있다. 이번 달 입원 환자 수가 목표치에 못 미치니 마케팅을 강화하자. 간병 인력을 줄여서 운영비를 절감할 방법을 찾아보자. 환자의 안위나 치료 효과에 대한 논의는 뒷전이고 오로지 숫자와 비용에만 집중한다. 한 간호조무사가 담당하는 환자 수가 20명을 넘는다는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계산해보면 그 심각성이 드러난다. 8시간 근무 기준으로 480분인데 20명을 돌본다면 한 명당 24분밖에 할애할 수 없다. 여기에는 식사 시간, 휴식 시간, 각종 서류 작업 시간은 제외된 것이다. 실제로는 한 환자에게 10분도 채 시간을 쓸 수 없는 상황이다. 10분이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혈압을 재고 약을 챙기고 간단한 안부를 묻는 정도가 전부다. 환자가 어떤 통증을 호소하는지, 오늘 컨디션은 어떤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은 없는지 같은 세심한 관찰은 사치가 되어버린다. 결국 간병 인력들은 문제가 생긴 환자에게만 집중하게 되고 조용히 참고 있는 환자들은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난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이 악순환을 만든다는 점이다. 제대로 된 돌봄을 받지 못한 환자들은 작은 증상이 큰 문제로 발전하게 되고 결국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드는 치료가 필요해진다. 예방할 수 있었던 욕창이 감염으로 번지고 가벼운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되는 경우가 빈번하다. 하지만 병원 경영진은 이런 근본적인 문제보다는 당장의 인건비 절약에만 관심을 둔다. 요양병원의 수익 구조를 이해하려면 건강보험 수가 체계를 알아야 한다. 환자의 상태가 심각할수록 그리고 더 많은 의료 행위를 할수록 병원이 받는 수가는 늘어난다. 이는 본래 중증 환자에게 더 많은 의료 자원을 투입하도록 설계된 합리적인 시스템이었다. 하지만 일부 요양병원에서는 이를 악용하는 일이 벌어진다. 실제로 경증 환자의 상태를 중증으로 부풀려 기록하거나 불필요한 검사와 처치를 남발하는 경우가 있다.
혈압이 정상인 환자에게도 고혈압 진단을 내리고 단순한 관절 통증을 심각한 염증성 질환으로 과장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면 환자는 필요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게 되고 부작용의 위험에 노출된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의료 쇼핑이라 불리는 관행이다. 병원에서는 환자와 가족에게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다, 새로운 치료법을 시도해보자고 제안한다. 듣기에는 환자를 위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보험 청구 금액을 높이기 위한 수단인 경우가 많다. 가족들은 부모를 위해서라면 비용을 아끼지 않겠다는 마음에 동의하지만 정작 환자에게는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는 과잉 진료를 받게 되는 것이다. 요양병원들은 효율적인 운영을 내세우며 각종 시스템을 도입한다. 전자차트, 자동 투약 시스템, 원격 모니터링 등이 그것이다. 물론 이런 기술들이 적절히 활용된다면 환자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인력을 더욱 줄이기 위한 핑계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자동 투약 시스템이 도입되면 이제 약사가 직접 확인하지 않아도 된다며 약사 인력을 줄인다. 하지만 기계는 환자의 미묘한 상태 변화나 약물 부작용을 감지할 수 없다. 환자가 약을 먹으면 속이 쓰리다고 호소해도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사람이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 원격 모니터링 역시 마찬가지다. 혈압계와 심박수 측정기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전송하지만 정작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환자와 소통할 인력은 부족하다. 결국 최첨단 시설을 갖춘 병원이라는 홍보 효과는 얻지만 실제 돌봄의 질은 오히려 떨어지는 아이러니가 발생한다. 요양병원을 선택할 때 가족들이 주로 보는 것은 시설의 깨끗함, 직원의 친절도, 식사의 질 등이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지표들이다. 간호사 한 명당 담당 환자 수, 의사의 실제 상주 시간, 응급 상황 대응 체계, 감염 관리 수준 등이 그것이다. 예를 들어 간호사 1인당 환자 수가 15명을 넘으면 질적인 돌봄은 기대하기 어렵다. 의사가 주 12회만 병원을 방문한다면 환자의 상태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힘들다. 이런 정보는 병원 측에서 자발적으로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가족이 직접 물어보고 확인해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하는지 여부다. 간병인이 환자를 부를 때 이름을 사용하는지, 환자의 말에 귀 기울이는지, 가족의 질문에 성실히 답변하는지를 살펴보면 그 병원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있다. 숫자로 계산되는 환자가 아닌 존중받는 인간으로 대우받을 수 있는 곳인지 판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요양병원의 복도를 걸어보면 이상한 적막감을 느낀다. 수십 명의 환자가 입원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웃음소리나 대화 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는다. 많은 환자들이 자신의 불편함을 호소할 상대를 찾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이다. 78세 김할머니는 중풍으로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지만 의식은 또렷하다. 밤마다 어깨 통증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해도 간병인에게 아프다는 신호를 보내면 또 시작이네라는 반응만 돌아온다. 의사는 일주일에 2번, 그것도 아주 짧게만 병실을 돈다. 결국 할머니의 통증은 관리할 필요 없는 것으로 분류되어 버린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환자들은 점점 무기력해지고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침묵 속으로 빠져든다. 요양병원의 하루는 기계적으로 돌아간다. 오전 7시 기상, 8시 아침 식사, 10시 약물 복용. 모든 것이 시간표대로 진행된다. 언뜻 체계적으로 보이지만 이 획일적인 스케줄 속에서 환자 개개인의 필요는 무시된다. 밤에 잠을 못 이루는 환자가 아침에 졸려해도 시간이 되었으니 일어나야 한다며 강제로 깨운다. 식욕이 없는 환자에게는 억지로 음식을 먹인다. 개인 위생 관리도 마찬가지다. 기저귀 교체가 하루 2-3회로 정해져 있으면 아무리 불편해도 그 시간까지 기다려야 한다. 이런 기계적 처리는 환자를 사람이 아닌 관리 대상으로 전락시킨다. 욕창은 요양병원의 돌봄 수준을 보여주는 가장 적나라한 지표다. 이 시간마다 체위를 바꿔주고 피부를 청결하게 유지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상처이기 때문이다. 욕창이 생긴다는 것은 기본적인 돌봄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신호다. 하지만 많은 요양병원에서 욕창은 나이가 많으니까, 워낙 몸이 약하니까라며 어쩔 수 없는 일로 치부된다. 심지어 일부 병원에서는 욕창 치료비를 별도로 받으면서 추가 수익원으로 활용하기도 한다. 예방 가능한 문제를 방치했다가 그 치료로 돈을 버는 모순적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다. 가족이 방문하는 날 요양병원은 갑자기 분주해진다. 평소에는 며칠째 갈지 않았던 기저귀를 갈아주고 얼굴을 깨끗이 닦아준다. 침구도 새 것으로 바꾸고 간병인들은 평소보다 친절한 말투로 환자에게 말을 건다. 이런 쇼는 치밀하게 계획된다. 가족 방문 시간에 맞춰 환자를 단장시키고 욕창이나 상처가 있으면 옷으로 가리거나 자세를 조정한다.
병실 냄새를 없애기 위해 방향제까지 뿌린다. 가족들은 생각보다 깨끗하네, 직원들이 친절하네라며 안심한다. 하지만 가족이 돌아가면 모든 것이 원상복구된다. 노인 환자들에게 식사는 단순한 영양 공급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하지만 많은 요양병원에서 식사는 그저 연료를 공급하는 행위로 전락한다. 대량 조리한 식단은 맛이 없고 영양가도 떨어진다. 씹기 어려운 고령 환자들을 위한 배려는 찾아보기 힘들다. 더 심각한 문제는 식사 보조다. 혼자 식사하기 어려운 환자들이 많지만 도와줄 인력이 부족하다. 결국 빨리 먹으라며 재촉하거나 억지로 음식을 밀어넣는다. 반대로 식사량이 적은 환자에게는 번거롭다는 이유로 영양제나 링거로 대체하기도 한다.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희망은 있다. 일부 요양병원에서는 환자 중심의 돌봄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한다. 환자 개개인의 취향을 파악해 개별화된 케어를 제공하거나 가족과의 소통을 늘려 투명성을 높이려는 시도들이 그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를 돌봄의 대상이 아닌 존중받아야 할 인격체로 바라보는 관점의 변화다. 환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선택을 존중하며 가능한 한 자율성을 보장해주는 것이 진정한 돌봄의 시작이다. 비록 몸은 불편하더라도 인간으로서의 존엄성만은 지킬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요양병원의 진정한 역할이어야 한다. 한 달에 80만 원 정도면 됩니다. 처음 상담할 때 들었던 말이다. 가족들은 이 정도면 부모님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겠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첫 달 청구서를 받는 순간 충격을 받는다. 기본 입원비 80만 원에 간병비 50만 원, 각종 검사비 30만 원, 특별식 20만 원, 물리치료비 15만 원. 어느새 200만 원을 훌쩍 넘어선다. 병원 측은 처음에는 검사가 많아서 비용이 좀 나가지만 다음 달부터는 줄어들 것이라고 안심시킨다. 하지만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비슷한 금액이 나간다. 새로운 명목의 비용들이 계속 추가되기 때문이다. 욕창 치료비, 감염관리비, 정신건강 상담비, 영양제 비용. 끝이 없다. 더 교묘한 것은 선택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강요다. 더 나은 치료를 위해서는 이 검사가 필요합니다. 환자분 상태를 보면 이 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가족들은 결국 고개를 끄덕인다. 부모를 위한다는 마음에 비용을 아끼고 싶지 않은 자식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하는 것이다. 요양병원의 비용 체계는 일반인이 이해하기 어렵게 복잡하다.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부분과 본인 부담금, 그리고 비급여 항목이 뒤섞여 있어 정확한 계산이 힘들다. 병원 측도 이를 명확히 설명하지 않는다. 보험 처리가 복잡해서 정확한 금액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라며 얼버무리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 한 가족의 경우를 살펴보면 아버지의 월 입원비가 처음 3개월 동안 각각 180만 원, 220만 원, 195만 원으로 들쭉날쭉했다. 같은 병실에서 같은 치료를 받는데도 매달 비용이 다른 이유를 물어봐도 명확한 답변을 받을 수 없었다. 이번 달에는 검사가 많았어서 약값이 좀 올랐어서 같은 모호한 설명만 돌아왔다. 가장 큰 문제는 비급여 항목의 남용이다. 건강보험으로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치료를 비급여로 분류해서 높은 비용을 청구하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물리치료는 보험 적용이 되지만 특수 물리치료라는 이름을 붙여서 비급여로 처리한다. 실제로는 같은 치료인데 이름만 바뀐 것이다. 경제적 부담이 커지면 가족들은 다른 병원으로 옮기는 것을 고려한다. 하지만 실제로 옮기기는 쉽지 않다. 우선 환자의 몸 상태가 약해서 이동 자체가 부담이다. 또한 새로운 병원에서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의료진과 다시 관계를 맺어야 하는 스트레스도 있다. 병원 측은 이런 가족들의 심리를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적절한 시점에 당근을 제시한다. 다음 달부터는 비용을 좀 줄여드릴게요. 특별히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약속이 지켜지는 경우는 드물다. 한두 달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거나 다른 명목의 비용이 추가된다. 더 교묘한 것은 죄책감 유발이다. 다른 병원은 우리보다 시설이 좋지 않아요. 여기서는 선생님들이 어르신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마치 병원을 옮기는 것이 부모에게 해가 되는 일인 것처럼 만든다. 가족들은 혹시 우리가 돈 때문에 부모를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에 머물게 된다. 요양병원을 이용하는 가족들은 대부분 의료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다. 병원 측이 이 치료가 필요하다, 이 약을 써야 한다고 하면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다. 이런 정보 비대칭을 악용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단순한 감기 증상인데도 폐렴 위험이 있다며 항생제 링거를 맞추거나 가벼운 소화불량을 위장관 질환 의심이라며 내시경 검사를 권하기도 한다. 실제로는 필요 없는 검사와 치료지만 전문 용어와 위험성을 강조하면 가족들은 거부하기 어렵다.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봐도 의학 용어들이 어렵고 환자의 구체적인 상황과 맞는지 판단하기 힘들다. 결국 병원을 믿고 따르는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신뢰를 악용당하는 경우가 발생한다.
건강보험 시스템 자체도 요양병원의 과도한 수익 추구를 부추기는 면이 있다. 환자를 더 오래, 더 많이 입원시킬수록 병원 수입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집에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환자를 계속 입원시키거나 회복된 환자의 퇴원을 미루는 경우가 있다. 아직 상태가 완전하지 않아서 집에서 관리하기엔 위험해요라며 입원 연장을 권한다. 가족들 입장에서는 전문의의 판단이라고 생각하고 따르지만 실제로는 경영상의 이유인 경우가 많다. 병상 가동률을 높이고 수입을 늘리려는 목적이다. 더 심각한 것은 진료 부풀리기다. 실제보다 환자의 상태를 심각하게 기록해서 높은 수가를 청구하거나 한 번에 할 수 있는 검사를 여러 번 나누어서 하는 식이다. 보험공단의 심사가 있지만 모든 케이스를 세밀하게 검토하기는 어려워 상당 부분이 그대로 통과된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가족들에게 실질적인 선택권이 없다는 점이다. 이미 입원한 상황에서 비용이 부담스럽다고 해서 치료를 중단할 수도 없고 다른 병원으로 옮기기도 쉽지 않다. 병원 측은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비용을 늘려간다. 어르신 건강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요? 라는 말 앞에서 가족들은 할 말이 없다. 돈보다 부모의 건강이 소중하다는 건 당연한 이야기다. 하지만 그 건강이라는 명분으로 불필요한 비용까지 강요당하는 상황은 부당하다. 결국 많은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파탄에 이르거나 다른 가족 구성원들 간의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 형제들 사이에서 비용 분담 문제로 다투거나 며느리가 시부모 병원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흔하다. 노인 한 명의 요양비가 가족 전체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명성이 확보되어야 한다. 병원은 모든 비용 항목을 명확히 설명하고 가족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소통해야 한다. 또한 선택 가능한 치료 옵션들을 제시하고 각각의 비용과 효과를 솔직하게 알려줘야 한다. 가족들도 권리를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의료진의 설명을 듣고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반복해서 질문하고 필요하다면 다른 병원의 의견도 들어봐야 한다. 무엇보다 비용과 치료의 관계를 냉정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다. 요양병원의 어두운 민낯을 들춰낸다고 해서 모든 곳이 그런 것은 아니다. 여전히 환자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며 진정한 돌봄을 실천하는 병원들이 있다.
밤늦게까지 환자의 손을 잡아주는 간병인, 작은 변화에도 세심하게 신경 쓰는 간호사, 환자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의사들. 이들은 단순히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마지막 시간을 함께하고 있다는 책임감을 갖고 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그 차이를 구분하기 어렵다는 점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비슷해 보인다. 깔끔한 시설, 친절한 상담, 그럴듯한 설명. 진짜 좋은 병원과 겉만 번지르르한 병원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진실을 가리는 포장지를 벗겨내기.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예고 없는 방문이다. 대부분의 가족들은 미리 연락하고 방문한다. 하지만 진짜 모습을 보려면 갑작스럽게 찾아가야 한다. 오후 시간, 저녁 시간, 심지어 주말에도 가봐야 한다. 그때 환자들의 실제 생활 모습, 직원들의 진짜 업무 태도를 확인할 수 있다. 병실의 냄새도 중요한 단서다. 아무리 방향제를 뿌려도 지속적인 관리 부족에서 나오는 냄새는 감출 수 없다. 환자의 침구는 얼마나 자주 교체되는지, 개인 위생용품은 충분히 공급되는지, 이런 세부 사항들이 병원의 진짜 수준을 말해준다. 환자와의 직접 대화도 놓쳐서는 안 된다. 병원 측이 동석하지 않는 상황에서 환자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보자. 식사는 맛있는지, 아픈 곳을 제대로 돌봐주는지, 직원들이 친절한지. 환자의 생생한 증언이야말로 가장 정확한 정보다. 숫자가 말해주는 진실. 좋은 요양병원을 구별하는 또 다른 기준은 투명성이다. 간병인 한 명당 담당 환자 수는 몇 명인지, 의사는 얼마나 자주 회진을 도는지, 간호사는 24시간 상주하는지. 이런 구체적인 수치들을 명확하게 공개하는 병원일수록 신뢰할 만하다. 또한 환자 회전율도 살펴봐야 한다. 지나치게 빨리 환자가 바뀌는 병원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반대로 장기 입원 환자의 비율이 높고 가족들의 만족도가 좋은 곳은 그만큼 믿을 만하다는 뜻이다. 무엇보다 의료진과의 소통 방식을 확인해야 한다. 환자의 상태 변화를 즉시 가족에게 알리는지, 치료 계획을 투명하게 설명하는지, 가족의 의견을 존중하는지. 진정한 돌봄은 의료진과 가족, 그리고 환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가장 중요한 것은 관심이다. 바쁘다는 핑계로 방문을 미루거나 전화 한 통으로 안부를 대신해서는 안 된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직접 찾아가서 환자의 상태를 확인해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말아야 한다. 환자의 몸무게 변화, 피부 상태, 정신적 컨디션. 이런 것들은 병원 측의 설명보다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것이 더 정확하다.
또한 다른 가족들과도 소통해야 한다. 같은 병원에 가족을 맡긴 사람들의 경험담을 듣다 보면 병원의 실제 모습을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 문제를 발견했을 때는 즉시 행동해야 한다. 병원 측과의 대화를 통해 개선을 요구하고 필요하다면 다른 병원으로의 이전도 고려해야 한다. 이미 쇠약해진 부모를 옮기는 것이 부담스럽더라도 존엄하지 못한 환경에 방치하는 것보다는 낫다. 돌봄의 진정한 의미. 돌봄은 단순히 병실에 누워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다. 한 사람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지키며 마지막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가끔은 손을 잡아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야 한다. 요양병원이 사업이라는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다. 하지만 그 사업이 사람의 존엄성을 해치는 방향으로 흘러가서는 안 된다. 우리의 관심과 감시가 바로 그 경계선을 지키는 힘이다. 부모님의 마지막 시간이, 그리고 언젠가 우리 자신의 마지막이 될 그 시간이 존엄하고 따뜻하기를 바란다면 지금부터라도 눈을 크게 뜨고 지켜봐야 한다. 우리의 무관심이 만드는 빈자리를 탐욕이 채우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 진정한 돌봄은 전문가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가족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함께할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다.